오늘은 무의도 라이딩 나왔습니다. 지금 영종도 용유역 있는 곳이고, 여기에 차 세워놓고 일단 무의도에 들어가려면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를 지나가야 합니다. 오후에 일정이 없어서 창밖을 보니까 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 주변에 갈 데가 없나 이렇게 지도를 보다가 무의도 생각이 나가지고 저녁 때 대하도 먹고 좀 이제 노을 라이딩도 해볼까 싶어가지고 무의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길인 것 같네요. 네. 무의도 들어가려면 무의대교를 건너야 되는데, 일단 여기 오르막길을 올라가서 다리가 꽤 위쪽에 있어서 여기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저쪽에 멀리 을왕리가 보이네요. 오늘 자전거 타고 대하를 같이 먹자고 같이 브롬톤 타는 형을 꼬셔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왜 멈췄어? 아, 저기 밑에? 평일이라 굉장히 한가합니다. 여기 주말에 되게 사람도 많고 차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마실은 평일이 꿀입니다. 우리 실미도 차 기아 다 털고 올라와.
중간에 탈면 안 돼, 브롬톤은. 우리 실미도 가고 있어.
실미도?
실미도 영화 봤어?
어.
그 실미도 해수욕장 가고 있어. 무의도가 은근히 어필이 좀 있네.
아, 로드로 못 오겠는데?
아니, 로드로는 그냥 오지. 내리막 조심히.
오빠 가와. 실미 유원지 돈 내야 되나?
돈 내야 된다.
아, 여기가 그 뭐지? 차 갖고 들어와서 차박하는데 거기구나.
맞아. 그 블로그에서 봤지.
어.
실미 유원지 와가지고 캠핑하고. 여기 이제 해변이 있고 이 앞에 실미도가 있는데 일로 가면 뭐지?
한번 구경을 해보고 싶다.
실미도 유원지 앞에 왔다가 입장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리턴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개 해변 그쪽으로 가보려고 해요. 고갯길 경사가 심해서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차들도 많이 오르락 내리락 다닙니다. 다시 메인 도로로 내려왔습니다. 하나개 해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무의도가 중간중간 이렇게 오르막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지만 저는 오늘도 전기 브롬톤을 타고 나와서 그냥 뭐 이런 오르막 같은 거는 그냥 땀 안 나고 유유자작 올라갈 수 있어요. 오늘은 무의도 곳곳을 들어가 보는 거기 때문에 또다시 우회전해서 이제 하나개 해수욕장 그쪽 해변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또 언덕을 하나 넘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개 해변 도착했는데 이쪽은 나름 제법 관광지 같이 조성이 되어 있네요. 상가들도 많고 여기 해변입니다.
여기 이거 가는 건가?
하나개 해변 돌아 나와서 다시 또 메인도로 타고 이제 섬 끝에 소무의도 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또 경사도가 꽤 심하네요. 저는 경사도 한 이렇게 10도 정도 이상 되는 uphill에서는, 여기는 지금 10도 이상인 것 같은데 파스 2로 해놓고 올라갑니다. 이 브롬톤 자체가 6단이어 가지고 기아 제일 가볍게 해서 올라가면은 모터에도 그렇게 무리 안 주고 페달질 하면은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요. 앞에 보이는 섬이 소무의도입니다. 자전거 탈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자전거 타고 넘어 보겠습니다. 무의도 들어왔습니다. 여기 그냥 트레킹 오신 어르신들이 되게 많아요. 섬 한 바퀴 둘러보고 나가겠습니다.
아니, 바퀴를 가졌다 올라고. 새로 오빠 가로가 좋다 그랬지?
어, 난 가로. 세로 안 써.
오! 오빠 거기 있어 봐봐.
이 지금 구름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알아요? 이렇게 봐봐.
어, 그러네.
구름 되게 멋있어.
되게 멀리서 하나 찍어줘 보세요.
오.
야, 체인 청소했더니 저항이 막 진짜 없더라. 막 그냥 나가더만. 체인 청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네.
나 중간에 내리려고 그랬거든.
여기 조심해.
여기서 차는 짬바로 올라와.
여긴 조심해 그냥.
아니, 야.
어?
나 여기 진짜 달릴 때 한번 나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내가 규진이한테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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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너 김이라 우리 그냥 올라가네.
내리고 싶어. 그렇게 안 힘들었는데?
나 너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 올라온 거야. 쟤도 가는데 나는 왜 못 가겠어 이러고.
별로 생각보다 안 힘들었는데?
아니 근데 희한하네.
전어 구입하시네. 다시 섬 밖으로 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차! 어쩐지 빠르다 했어.
오렌지 자몽티?
아,
엄청 뜨끈뜨끈한데 맛있더라고. 에서타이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바람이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점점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